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아이케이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살펴볼 커피는 바로 까라로 돌체구스토 호환 캡슐 크레마 에스프레소입니다. 돌체구스토 캡슐을 오랫동안 드신 분들도 아마 이 캡슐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새로운 커피에 관심이 또 많으신 분들은 익숙하실 수도 있어요. 뭐 이거 안다고 대단한 것도 아니고 모른다고 커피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까라로라고 하는 브랜드는 오래된 커피 브랜드라고 합니다. 되게 강조하는 게 since 천구백이십칠이에요. 거의 백 년 다 돼가는 그런 커피 브랜드죠. 까라로는 오래된 커피 브랜드만큼 사실 종류도 되게 많습니다. 돌체구스토가 한 열두 개 정도 되는 다양하게 있고요. 이 회사가 되게 좋고 대단한 건 가성비가 대단한 걸로 유명합니다. 가격은 캡슐 설명 드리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캡슐 설명 드리겠습니다. 까라로 돌체구스토 호환 캡슐 크레마 에스프레소는 풍부한 황금빛 크레마와 균형 잡힌 바디감의 정통 에스프레소라고 합니다. 특히 이 커피는 브라질 산토스에서 재배된 아라비카 원두와 인도네시아산 로부스타 원두를 블렌딩하여 탄생했다고 하는데요. 캡슐은 열여섯 개가 들어있고요. 저는 약 칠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캡슐 한 개에 사백사십 원 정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되게 가성비가 괜찮은 거고요. 이 정도면 되게 저렴한 건 맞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단순하게 저렴한 것보다 그 가격값을 하는 거죠. 레시피는 물을 딱 한 칸만 맞춰서 내리는 에스프레소입니다. 이탈리아 캡슐이다 보니까 뭐 딱 나오는 겁니다. 얼마나 에스프레소가 만족스러울지요. 돌체구스토에서 에스프레소가 괜찮을지 걱정도 됩니다. 뭐 이 머신이 사실 뭐 에스프레소를 뽑아내기 뭐 퍼포먼스가 그닥 좋은 건 아니긴 하죠. 자, 저는 이 캡슐을 가지고 커피를 내릴 건데요. 에스프레소로 내릴 거고요. 그 다음 룽고로 내릴 겁니다. 룽고는 네 칸에 맞춰서 내릴 겁니다. 물을 다 채우는 아메리카노 내리면 이건 확실히 못 버틸 거니까요. 그렇게 해서 맛을 보고 리뷰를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에스프레소로 향을 맡아보니까 커피 향이 잘 납니다. 살짝 코끝을 자극하긴 하는데요. 어떤 특징 있는 향은 아니에요. 살짝 살짝 건들긴 하는데 어떤 하나가 확 끄는 건 아닙니다. 근데 괜찮은 기분, 좋은 향은 있습니다. 기대가 돼요. 자, 그러면 맛을 보도록 하죠. 일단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에스프레소 치고는 살짝 약하긴 한데요. 맛이 괜찮아요. 이탈리아라는 이름을 달고 출시하는 에스프레소 커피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딱 이렇게 직선의 커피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바디감이 강한 건 아니고요. 로부스터 특유의 강도가 있는 정도는 아니라서 아마 많은 분들이 로부스터를 에스프레소로 마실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의외로 로부스터가 블렌딩 커피에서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특히 이탈리아 커피에서도 많이 로부스터가 쓰여요. 바디감은 좀 약하고요. 산미는 거의 없어요.
이탈리아 커피가 보통 좀 그렇죠. 그리고 단맛하고 쓴맛하고 있는데요. 그 아로마를 표현하라고 한 것 같기는 한데 저는 그렇게 동의는 못하겠어요. 이거는 아마 기계의 퍼포먼스 문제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기대 이상으로 괜찮았습니다. 괜찮았어요. 꽤 괜찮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룽고로도 내려서 맛을 보도록 하죠. 룽고로 향을 맡아보면 아주 향이 자극적인 건 아닙니다. 향이 뭐 특별한 수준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뭐 커피 향은 있습니다. 특별한 향을 찾는 건 쉽지 않아요. 그러면 빠르게 맛을 보도록 하죠. 룽고로 마셔보면 일단 손실률은 좀 있으나 못 마실 정도는 아닙니다. 기본기가 비교적 충실해서 그래도 괜찮습니다. 기본기가 없는 캡슐이었다면 마시기 힘들었겠지만 그래도 수준 이상 되는 커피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살짝 뒤에 후미가 있어요. 장미인지 후미인지는 헷갈릴 수 있는데요. 그래도 긍정적으로 느껴지기는 합니다. 이건 아무래도 머신에서 해낼 수 있는 퍼포먼스가 이것밖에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맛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단맛의 방점이 많이 가 있긴 합니다. 아무래도 에스프레소 전용 캡슐을 룽고로 내리니까 더 그랬겠죠. 그건 당연하고요. 그리고 산미는 거의 없습니다. 바디감은 거의 없습니다. 맛은 되게 복잡하거나 다채로운 향은 아닙니다. 맛 자체는 되게 딱딱 떨어지고 끊어지는 형태의 커피입니다. 고민이 없는 커피 맛. 그래서 옆으로 고개를 돌릴 필요가 없을 듯해요. 정확하게 딱 직진입니다. 그러면 최종 정리 빠르게 해보도록 하죠. 어떻게 마시는 게 좋았느냐? 이거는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에스프레소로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커피의 매력을 알 수 있어요. 번외로 말씀드리면 제가 이거를 테스트하기 위해 전부 다 물을 채워서 아메리카노도 맛을 봤었는데 완전히 무너지긴 합니다. 아, 이거는 좀 많이 힘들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에스프레소를 못 드시는 분들은 룽고, 그러니까 네 칸까지는 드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도 충분히 즐겁게 커피를 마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다시 구매하겠느냐? 당연히 다시 구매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구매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괜찮은 커피예요. 이걸 왜 안 사요? 가격 저렴하고요. 기본기 탄탄하고 호불호 없고 좋은 커피입니다. 드셔보세요. 어설프게 어떤 브랜드 커피 고민하실 바에는 이 커피 드시는 게 훨씬 안전한 선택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마 분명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기본기가 탄탄한 커피입니다. 괜찮은 커피예요. 오늘 여러분과 까라로 크레마 에스프레소 캡슐을 맛을 봤습니다. 여러분께 오늘 특별하게 보물상자에서 캡슐 하나를 꺼낸 거예요. 이거는 분명히 저를 믿고 구매하셔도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기본에 충실한 맛이니 가성비 부분에서도 괜찮으실 겁니다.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들께 다양한 커피 이야기 소개해 드릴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 주세요.